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중증환자격인 난치병의 병균으로 오염된 한국적 고질병이라는 병명들은 시대에 크게 뒤지고 국민 정서에 크게 위배될 뿐만 아니라 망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권위의식 병을 비롯하여 관료우월주의, 중상모략, 부정부패, 탈법과 불법, 불신과 배신, 유전무죄, 무전유죄, 썩어빠진 전관예우, 허영과 사치, 음란과 퇴폐, 금전만능주의, 종북 친북에 미친 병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종북 친북 세력들은 세상 물정도 모르고 국민을 배반하는 짓들만 하고 있다가 결국은 인생 말년에 후회할 수밖에 없는 바보 같은 자들입니다. 대한민국은 국가 전반에 걸쳐 헌정 칠십육 년 동안에 모방의 문화에서 찌들은 낡은 틀을 첨단과학기계 문명의 산물인 모바일 혁명으로 광속으로 급변하는 시대를 맞아 성숙된 국민의식으로 천지개벽 차원의 정책 개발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에 대한 대안은 정치권을 비롯한 각계 지도층과 공직사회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물론 국민의식까지도 치유가 불가능할 정도로 중증환자격인 난치병균으로 오염돼 모든 분야가 썩어들어 가고 있습니다. 한국적 고질병의 치유 방법을 놓고 이제 나라의 참주인인 국민들은 오직 나라를 지켜내야 하겠다는 애국심만으로 각 분야에서 발생되는 각종 부조리를 과감하게 찾아 고발정신을 발휘해야 합니다. 본인은 한국적 고질병의 치유 방법은 이제는 정치권이 아니라 각 분야에서 걸쳐 국민들의 고발정신이 활발해야 하고 정의로운 판검사들과 참 언론인들의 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사법부와 검찰과 언론인들의 참 개혁의 국민적 화두는 오직 모방의 문화에 젖은 구태를 벗고 광속으로 급변하는 첨단 과학기계 문명시대에 걸맞는 구국 차원의 특단의 조치로서 명실공히 극약 처방으로 사법부의 독립과 검찰과 참 언론인들의 사명에 달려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한 한민족평화운동중앙회입니다.